저희 마을에 좀비 바이러스가 퍼졌어요. 유치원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데 식량도 떨어지고 큰일이네요. 오늘 메뉴는 어쩔 수 없이 밀가루죽입니다. 좀비 사태라는 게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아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뉴스 틀어보니까 보급품을 나눠주고 있는 것 같던데 저희 유치원은 아직 못 받았어요. 혹시 받으신 분들 있으면 몇 개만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자꾸 맛있는 간식을 달라고 찾는데 지금 상황을 설명해주기가 많이 힘드네요. 아! 치이카와 등에 좀비 반점이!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보급상자를 나눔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안에 치료약이 다행히 들어있어서 이걸로 치이카와를 돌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반점이 나타난 지 이십사 시간 안에만 사용하면 좀비가 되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하는데, 만드는 방법은 시약 일이랑 이를 섞고 디엔에이 복원 용액을 한 방울 넣어준 다음에 따뜻한 마음칩, 이걸 넣어야 되는데? 어! 상자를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혹시 보급품 안에서 이거 찾으신 분 하나만 기부해주세요. 얼른 치료해야 하는데 큰일이네요. 치이카와는 무사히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이제 반점도 없고 깨끗합니다. 방금 뉴스를 틀어보니까 좀비 바이러스가 너무 심각해져서 마을을 버리고 떠난다는 것 같아요. 구조대 기다리는 동안 밥 해먹일게요. 무사히 나가려면 힘을 내야 하니까 오늘 메뉴는 불락죽에 바나나 우유입니다. 밖은 이제 좀비 천국이라는데 마을분들 중에 멀쩡한 분이 얼마나 계실지 걱정이네요. 아이들이 맛있게 먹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어? 벨이 울렸어요. 구조대가 왔나봐요.